오늘이 제이십일 대 국회 첫 예결위인 만큼 위원장으로서 먼저 인사 말씀을 드리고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여러분, 위원장을 맡게 된 정성호 위원입니다. 어제 본회의에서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께서 선출해 주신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부족한 저를 선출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리는 바입니다. 지금 야당 의원들께서 참석하지 않고 계십니다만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민생과 경제의 절박함을 더 이상은 외면할 수 없었기에 부득이 오늘 회의를 열게 되었다는 점을 우선 말씀드립니다. 정책은 타이밍입니다. 더 이상 추경 심사를 지체할 경우 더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하고 전대미문의 민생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정책 집행에 중대한 차질이 발생하여 민생 경제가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에 이를 수 있기에 야당 위원님들이 불참하였음에도 부득이 오늘 추경안 심사를 시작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세 차례 추경 편성에 따른 재정 건전성 우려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이 전례 없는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는 경제 위기를 빠르게 극복하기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역할이 절실합니다. 만일 재정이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어 재정 건전성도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정부 또한 이번 삼 차 추경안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약 십조 원 이상의 강도 높은 지출 구조 조정을 단행하였습니다. 예산이 가장 시급한 곳에 사용되어 국민의 세금이 헛되이 쓰이지 않도록 지속 노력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여러분, 정부는 지난 유월 사일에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실업자, 저소득층은 추경에 의한 재정 지원을 절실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장을 다녀보면 정부의 지원을 애타게 기다리는 수많은 국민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저 역시 안타깝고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이번 삼 차 추경은 민생을 돌보는 손입니다. 한계 기업을 보듬는 품입니다. 정부가 재정 지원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추가 경정예산안을 조속히 의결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근본 추경안은 코로나십구에서 시작된 당면한 미중의 경제위기를 빠르고 강하게 이겨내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할 튼튼한 경제 기반을 갖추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되어줄 유용한 사업들을 선별하여 반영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다만 근본 역대 최대 규모의 추경으로 인하여 국가 채무가 늘어나고 재정 건전성 악화가 우려된다는 일각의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코로나 위기 극복과 경기 회복을 뒷받침하기 위하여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적극적인 재정 투자를 통하여 첫째, 우리 경제가 위기를 조기에 극복하고, 둘째, 우리 경제가 역시 정상적인 성장 경로로 복귀되도록 하며, 마지막 세 번째, 이를 통하여 세입 기반을 탄탄하게 확충하는 선순환 구조가 확실히 작동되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근본 추경안이 통과될 경우 우리 주력 기업들을 지켜내고 근로자, 실업자, 소상공인, 위기가구 등 육백사십만 명 이상의 국민들께서 직간접적으로 수혜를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국민과 기업이 지금의 고비를 버텨내기 위한 단비가 될 이번 추경 지원을 현장에서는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국민들이 간절히 원하는 추경 예산안이 하반기 경기 반등의 모멘텀이 되기 위해서는 역시 집행의 타이밍과 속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추경 예산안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확정될 수 있도록 조속한 심의 의결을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정부도 추경안이 확정되면 곧바로 삼 개월 내 편성된 주요 사업 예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집행될 수 있도록 사전 준비에 만전을 기해 나가겠습니다.